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꼽 30분 QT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일어나자마자 이 눈꼽 30분을 꼭 지켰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함께 눈꼽 30분 묵상하면서 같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18장 1절부터 11절 말씀인데요. 여호사밧과 아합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축복을 굉장히 많이 누린 왕입니다. 그 땅에 전쟁이 없고, 어제 말씀에 그 땅에 전쟁이 없고 하나님께서 그의 주변에 두려움이 임하게 해서 어느 나라도 그 가운데 쳐들어오지 못하고 전쟁이 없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었죠. 또한 그의 가정과 물질에 엄청난 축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왕이 오늘 말씀에서는 북이스라엘 왕의 가문과 결혼을 합니다. 그것도 아합의 가문이죠. 아합은 바알을 이스라엘 땅에 완전히 정착시킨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악한 왕이죠. 북이스라엘도 아합이 이끌었을 때 굉장히 부한 상태였기도 했지만 그 땅 가운데 바알이라는 그 풍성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시기가 되었습니다. 재정적으로 강성해진 시기죠. 재정적으로 강성해지긴 시기도 하지만 우상으로 활발한 그냥 그런 시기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이때 아합을 통해서 굉장히 극심한 범죄가 일어났던 시기입니다. 남유다를 통해서 어떠한 전쟁도 없으니 그 영향력이 아합에게까지 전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강성한 물질에 대한 욕심이 이제 여호사밧이 바알의 신전을 세운 아합과 가문을 맺을 정도로 그렇게 흔들리는 신앙을 갖게 된 것이죠. 혼인을 하며 연합한 것입니다. 어떤 주석에서는 이 상황을 그저 결혼한 것이 아니라 정략으로 결혼을 했다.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야합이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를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냐? 3절 말씀입니다. 3절 말씀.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했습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우리나라는 당신의 나라와 같다. 아합이 바알을 섬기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오히려 당신의 나라가 내 나라와 같은 그런 마음이 든다. 흡족하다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합이 길르앗 라못을 침략하러 가자고 여호사밧에게 꼬시는 과정입니다. 이 상황에서 여호사밧이 여호와에 대한 말씀을 물어보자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길르앗 라못은 좀 요충지였습니다. 왕의 대로가 지나가는 길목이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도시를 굉장히 탐냈었죠. 그래서 이 도시를 차지하면 많은 무역에 대한 그런 물질적 축복 이렇게 얻어내는 이익도 있었지만 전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좋은 위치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길르앗 라못을 챙기고 싶은 욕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욕심난 그가 결국 여호사밧을 꼬셔서 그 전쟁에 이끌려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선택이 없다면 그 전쟁은 죽은 전쟁과 마찬가지라고 여호사밧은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합은 여호사밧이 자신들보다 강대국인 남유다, 그들의 마음에 합당하게 여기고 그들을 꼬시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보고 하나님이 어떠하시는지 어디로 가라 하는지 물어보고 가자고 하니까 아합이 그때 400명의 선지자를 데리고 나옵니다. 여러분, 아합이 데리고 나온 400명의 선지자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선지자겠습니까? 바알 섬기는 그런 문화에서 바알의 선지자를 데리고 나온 것이죠. 뿐만 아니라 아무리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나중에 나오겠지만 그들의 입에 달콤한 것들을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 상황에서 400명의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도 속이 시원하지 않아서 다른 자들을 찾게 합니다. 6절이죠. 6절. 6절 말씀. 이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예, 도저히 성에 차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 선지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의 말씀이 있어야 내가 나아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외에 다른 사람이 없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의 마음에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으나 마나 한 허무한 행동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합도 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온전한 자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7절 말씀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니다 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 하지 마소서라고 합니다. 네. 미가야라는 사람이 있는데 매번 자기한테 안 좋은 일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온전한 선지자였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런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너무 좋은데 그것을 행하기에는 좀 찝찝한 상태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아닌데라는 마음이 드는 때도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은 것을 이야기하면 우리는 듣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것은 누구의 말씀인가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거부한 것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대리인을 내가 하기 싫다고 조금 무시하는 것이죠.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이성적으로는 그들이 하나님의 대리인이라고 아합과 같이 똑같이 생각하고 있지만 내 욕심의 자리에서 서게 되면 감히 어디서 인간이 내 것을 뺏으려고 하는 거냐라고 반문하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영적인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미가야 그 선지자가 옳은 말씀을 한 줄 아합이 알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빼놓고 400명의 선지자들만 평생을 그렇게 듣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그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리는 만무하죠. 오히려 바알의 신전이 세워지고 그 가운데 잘못된 모습들이 보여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안에 내적인 것들을 살펴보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그 말씀이 누군가의 대리인으로서 전해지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조금 매번 안 좋은 식으로 얘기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것을 순종하고 나아갈 때 내 안에 성전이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심어지며 그 말씀 속에서 재창조의 역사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시면서 꼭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의 그 창조의 능력이 다시 세워지는 그 순종의 삶으로, 가끔은 좀 찝찝한 느낌이 있을지라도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삶으로 축복하시고 형통함으로 또한 하나님의 역사를 할 수 있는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눈꼽 30분 오늘도 잘 하실 거라고 믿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밥 먹었어?
응, 안녕. 너 이름 뭐야? 아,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